그 처음에 제가 제안을 드렸잖아요. 달달한 여행.
예, 예, 예.
그때 어떠한 느낌이었고 어떻게 진행해야 될까? 뭐 이런 생각을 하셨었는데 첫 느낌이 어떠셨나요?
대규모가 이제 대부분 다 버스를 이용하거나 그런 방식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것보다는 이제 소규모 인원으로 간다라는 것 때문에 조금은 획기적인 소규모면서 개인의 욕구에 따라서 좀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사업이어서 그런 맥락에서는 좀 많이 좀 기분이 좋았던, 그래서 시민들한테는 조금은 적절하게 개입할 수 있는, 좀 그러면 좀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는 사업이겠다.
이제 그 신혼여행을 많이 안 다녀보셨을 것 같고 또 여행에 대한 욕구는 항상 있으신데 가지 못했었던 부분들이 있으셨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 좀 부부들이 같이 떠나는 여행이라는 부분들에서 부부 어르신들이 되게 좋아하셨던 것 같고 특히들을 새롭게 이렇게 끌어낸 것들이 되게 좋았고 좋았어요.
같이 가시는 어르신들에 대해서 좀 더 맞춰서 진행될 수 있어서 그게 좋았고, 그냥 저희 사셨잖아요. 그분들이 서로한테 툭툭 내뱉는 말이나 이런 걸 봤을 때 빨리 결혼도 하고 싶다, 아니면 신혼여행이라는 느낌이 너무 좋았고, 같이 오시는 그런 서로 이렇게 안 챙기는 듯 하면서도 서로 챙겨주는 모습 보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가까이에서 그분들을 좀 더 많이 볼 수 있어서 더 색다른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
건강하고 장수하세요. 안녕을 빕니다.
예, 전달해 주세요.
자.
네.
사랑하는 당신, 우리가 나이 어려서 부부로 만나 서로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못하고 60평생을 살아오다가 오늘에서야 복지관 후원해서 도움을 주시어 우리는 만남 처음 생전에 구경 못한 여러 곳을 구경하고 점심 잘 먹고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서 고맙고 미안하고 우리의 오붓한 여행을 한 것 같소. 당신 정말 건강히 오래 살아 주시어 고맙소. 정말 사랑하오.
사랑하는 당신에게 나는 당신 눈빛만 봐도 마음을 다 읽어요. 마지막 그날까지 사랑하면 삽시다.
앞으로 이런 계기를 해가지고 우리 부부지간에 좀 돈독하게 남은 여생 얼마 안 남았지만은 돈독하게 살 걸 정말 맹세하고 제가 하겠습니다.
이때까지 살아도 서울에 와서도 우리가 한 20년 넘게 살아도 남산 구경 안 해봤어요. 근데 오늘 처음 했지요. 선생님들 덕분으로. 뭐 이렇게 여기도 모르는데 여도 왔지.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해.
전에 이런 여행이 있었어요?
여행이 그전에는 있었지만 요즘에 내가 걸음을 잘 못 걸으니까 안 데리고 다니 혼자 다니지.
근데 오늘같이 이렇게 하면은 차로 이렇게 하면
걸음 그러면 그 댕기지요. 그리고 데려간 니들도 얼마나 고맙게 받들어가서 댕기니까 잘 갔다 왔지.
할머니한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?
할머니는 몸이나 안 아프고 건강하면 살았으면 저렇게 아프니까.
우리 집 저 양반은요, 마음이 차분하고 항상 이렇게 좀 얌전하고 조용한 성품이에요. 그래서 집안에 시끄러울 일이 없어요, 생전에. 내가 애들 키워도 내가 소리 지르고 그냥 막 그랬지. 항상 이웃 사람들도 모두 아주 양반이래요. <laughs>
오늘 기억 남는 거나 좋았던 거 하나 꼽으라면.
기억 남는 건 뭐 이제 뭐 마지막으로 뭐 이거 왔는지도 모르지. 나이들이 많으니까.